삼월 이십팔일 괴산 전통시장인데요. 지난 이십삼일에 방문하고 오일 지나 방문했는데요. 오일 사이에 봄나물 또 뭐가 나왔는지 궁금하시죠? 시장 둘러볼게요. 이번 주 시장에 나온 봄나물 소식으로는 와, 지난주와 다르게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두릅과 눈개승마, 원추리네요. 오늘 시장에 나온 미나리 보니 세 가지 정도 종류가 다양하네요. 원추리는 삶아서 무쳐 먹는다고 하는데요. 오늘 시장에 와보니 냉이는 이제 보이지 않네요. 달래, 세발나물, 씀바귀, 근대도 나와 있고 돌나물도 나와 있네요. 아욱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비름나물. 오늘 보이는 취나물은 두 가지 종류네요. 언뜻 보기에 유채나물인 줄 알았는데요. 하루나 나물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참나물, 방풍나물, 미나리, 부추. 봄동도 겉절이해 먹으면 참 맛있죠. 지금 시금치도 딱 맛있을 때인 것 같아요. 지금 나오는 풋마늘 연해서 먹기 좋다고 하죠. 봄나물 다양하게 많이 나왔는데요. 오늘 궁금한 거는 혼잎나물이 언제쯤 나오나 궁금했는데요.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원추리이고 다음으로 혼잎나물이라고 해요. 다음 장에서는 혼잎나물을 맛볼 수 있겠죠. 다음 오일장에서도 또 봄나물을 소개하겠습니다.
원추리가 나오고 제일 먼저 나오고 그다음에 혼잎이 나오고.
혼잎, 혼잎은 다음 주에요?